네, 안녕하세요. 디지털 목자 최재현입니다. 어떻게 이제 주일인데 여러분들 뭐 주일 잘 지내고 계시죠? <laughs> 뭐 이제 좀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 여러분들이 그 교회를 간다고 하는 것 자체가 주일을 잘 지내고 있다는 것과는 달라요. 항상 여러분들 이제 아침에 일어나면 아버지께 마음을 모아서 기도드리고 하루를 맡기는 기도 드리고 계시죠? 그리고 중간에 한번 꼭 기도드리면서 자기의 그릇된 것이 있으면 깨닫게 해주시고 자기의 허물이 있으면 아버지 앞에 자복하는 회개 기도, 그리고 구하는 건 하지 마세요. <laughs> 그런 거 안 구해도요. 하나님이 우리의 필요한 것, 일상에 필요한 건 다 아세요. 우리가 구할 것은 그 나라와 의라고 하는 건 뭐냐면 하나님이 나를 통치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고 내가 늘 아버지께 의지할 수 있는 그걸 말하는 거고요. 두 번째, 그 의를 구하라고 하는 것은 의가 뭐예요? 양심이 살아 경건케 되고 나를 변화시키는 열매를 말하죠. <laughs> 그래서 그 의를, 그 맺은 열매를 이제 행하는 것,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세요. 그리고 아버지께 늘 그렇게 자기 인도하시기를 구하고 맡겨야 돼요. 근데 항상 완벽할 수 없죠. 완벽히 되지 않습니다. 그거는 하나님이 우리를 뭐 성화라는 단어를 쓰는 것도 그 어떤 인간적 관점에서는 이제 말이 되죠. 성화, <laughs> sanctification 뭐 이런 거죠. 성화란 말을 쓰지 마시고 거룩케 됨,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고 터 위에 견고케 하시는 그 과정. 그래서 주기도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라는 그 같은 기도를 늘 드리세요. 그러면 여러분의 심령에 양심이 살고 경건히 살 수 있는 열매가 맺어지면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이제 인도하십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 중에 뭐 나를 써주시옵소서, 뭐 귀한 일, 여러분들 쓰기 시작하면요, 여러분 개인을 하나님의 일에 쓰기 시작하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준비가 되고 하나님의 종으로서의 자격과 기름 부음이 없고 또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면서 우리에게 인치시지 않은 자를 쓰잖아요. 여러분 망해요. 그런 목사들이요, 하나님의 종에 불과한 자들이 말씀을 전한다고 단상에 서서 나중에는 돈의 노예가 되고, 여러분들 하나님이 성령의 약속을 주셔서 그 약속의 성령이 우리를 인도하시기 전까지, 즉 사도들이 되기 전까지 뭐 앞에서 나서서 찍고 인간의 육정이나 인간의 생각으로 뭐 신학교 어쩌고 하지 마세요. 그 무서운 결과를 어떻게 여러분들 감당하시려고 합니까? 여러분 하나쯤 안 된 거 무너뜨리는 건 사단에게는 그저 누워서 밥 먹는 것보다 쉬워요. 인간 같은 거 이상한 거 하나 데려다가 아직도 육체의 죄가 있는데 계속 그러면 사람 칭찬해서 높이고 돈 몇 푼 줘가지고 높인 다음에 음행과 더러운 것, 만약에 남자들 같으면 여자, 여자들 같으면 남자를 보내가지고 음욕이 불일 듯하게 해서 무너지는 건 시간 문제고, 한 번 무너지면 그런 자들은 회복하기가 어려워요. 여러분들 지금 전 세계적으로 유명하다는 목사들이나 이 한참 떠있는 목사들 결과를 보세요. 전부 자기 걸 챙기려고 노력하다가 다 죽잖아요. 그래도 당장 죽는 건 또 복이에요. 안 죽고 계기죠? 그건 이미 버리운 자입니다. 자, 오늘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일날 함께 하시며 아버지 우리 가운데 참 하나님의 인도가 무엇인지를 바로 깨닫는 그 같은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깨달음은 우리 마음 가운데 아버지 심겨진 하나님의 도같이 아버지 무너지지도 않고 강력하게 되게 하옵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아버지 주기도문에 말하는 대로 하나님의 나라와 의가 이루어져 우리 안에 인침으로 하나님 우리 내 영과 더불어 하나님의 성령으로 우리를 증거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성령의 인도함으로 죄를 깨닫게 하시며 성령의 간구하심을 따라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하며 모든 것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짧게 여러분들과 함께 제가 요한복음을 읽다가 요한복음 1장을 읽다가 참 마음에 많이 부딪혀오고, 또 제가 맨 처음에 요한복음 1장을 읽을 때 제 마음에 들어왔던 내용과는 좀 다르게 지금은 이제 그것을 좀 더 하나님이 저를 인도하셔서 깨닫게 하신 그 내용이 있어서 오늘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 말씀부터 볼게요. 빛의 의미. 옛날에는 여기 말하는 것처럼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이러면 전부 단어대로 참빛, 세상, 각 사람, 비추는 빛, 애매모호한 거예요. <laughs> 애매모호. 하나님이 왜 이런 일련의 모든 아버지의 말씀을 이같이 비유로, parable, 은유로 쓰셨을까요? 성경에서는 뭐라고 말씀하세요? 왜 그렇게 한다 그랬어요? 왜 비유로 말하는 것은 뭐라 그랬어요? 깨닫지 못하게 하려고. 그래서 빛으로, 그러니까 비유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세상에 깨달을 수 없는 자가 깨닫는 것을 막으시려고. 그래서 그냥 말씀을 읽으면요, 절대 못 알아듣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깨닫게 하셔야 가능해집니다. 이 빛에 대해서는 뭐라고 얘기하죠? 좀 있으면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그랬어요. 아니, 참빛 얘기하셨어요. 자, 요 얘기도 한글 번역 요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이게 과연 정상적인 번역인가? 여기 제가 이제 그 밑에 헬라어와 함께 밑줄 쳐놓은 부분과 함께 해서 봅시다. That was the true light.
그것은 참 빛이었습니다. 항상 헬라어의 이 빛이었습니다 라고 하는 이와 같은 과거형은 항상 부정과거라고 하는 건 과거부터 지금까지 계속 있고 앞으로도 있고 미래까지 있을 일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과거를 쓰면 과거에 잠깐 있었다 없어진 거예요? 아니죠. Was the true light. 그런데 이 빛은 여기 이제 얘기합니다. Light every man, 모든 사람. 이거는요, 지구 땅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every man이에요. 여기 판타라는 말을 썼는데 이 판타 모든 사람에게, 근데 여기 각 사람이라고 번역을 했네요. 어쨌든 모든 사람에게 비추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참빛이 세상에 와서 이렇게 번역하는 게 저는 잘못됐다고 보는 거예요. 여기 보세요. 누구에게 비추었어요? 여기 every man comes into the world. 세상에 온 사람들에게, 이 땅에 지금 살아서 숨 쉬고 밥 먹고 돌아다니는 사람. 근데 마치 여기의 표현은 어떻게 표현됩니까? 참빛이 왔다고 생각되죠? 아니에요. 사람들이 온 거예요. 이 코스모스, 우주, 이 세상에. 그리고 그것이 참빛이, 요거 아레시논, 요게 참이란 뜻이에요. 제대로 된 빛, 포스가 비추었단 말이에요. 누구에게? 이 코스모스, 이 세상에 온 사람들에게, 우리에게 비춘 거예요. 무슨 참빛이 와가지고 비추는 것처럼. 아유, 참빛은 원래부터 있었어요. 그래서 that was 그러잖아요. 참빛이 있었는데, 좀 이런 거 하나하나 이제 여러분들이 헬라어나 영어를 자세히 보면 알 수 있어요. 이 번역들이, 저는 이렇게 엉터리로 번역해서 사람들에게 조금이라도 오해를 나오면 입에서 옛날에 막 욕이 나왔어요. 요즘은 뭐 그냥 할 수 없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 성경이 많이 변개됐습니다. 마귀에 의해서. 자, 근데 이 빛이라는 게 무엇인지 아주 창세기 때부터 봅시다. 창세기에서 두 개의 빛이 있어요. 하나는 광명의 낮을 주관하는 빛이 있고, 그 다음에 광명, 해와 달 뭐 이런 거 어둠 있고, 실제 참빛이 있어요. 1장 3절이면 맨 처음에 하나님이 만드시는 게 이 빛이에요. 가라사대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고, 그래서 God said, let there be light. 빛이여 있으라 그랬단 말이에요. There was a light. 그게 빛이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 라이트라는 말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참빛처럼 상징이죠. 상징입니다. 은유입니다. 비유입니다. 가라사대 빛이 있으라 그러니까 실제 우리가 그냥 눈에 보이는 빛. 물론 본질적으로는 이 빛은 우리 눈에 보이는 거예요. 그러나 보이는 것은 무엇을 의미해요? 아는 걸 의미하죠. 분별하는 걸 의미하죠. 그래서 이 빛과 깨달음, 그래서 깨달음을 영어로는 enlightenment, 빛이 비추다 이렇게 얘기도 하긴 하죠. 깨달음, 깨닫는다, 빛이 있다, 안다, 모두가 다 같은 의미예요. 그러면 그것의 대표적인 것으로 우리 눈에 당장 볼 수 있는 빛이라는 말씀을 쓰셨죠. 빛이 있으라 그러면 이해하는 것과 아는 것과 세상을 바로 분별할 수 있는 그 모든 것의 원천이 되는 빛이 있으라 하며 빛이 있었고, 그러면 이 세상에 먼저 빛이 온 겁니다. 그런데 창세기 1장 2절에 보면 이제 뭐가 나오냐면 그 어두움이 깊음 중에 있었다는 게 있는데 먼저 어두움이 있었어요. 근데 그 어두움을 밝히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1장 3절에 빛이 있으라 하신 거예요. 이거 창세기 1장 2절 안 읽어도 되죠? <laughs> 근데 1장 4절에 그 빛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한마디로 하나님은 뭐로 표현되냐면 로고스. 로고스라는 건 헬라 철학에 나오는 하나의 이데아 같은 것, 절대의지, 절대뜻, 또는 그의 하나님의 본질적인 의미, 뜻, 이런 것들을 표현하는 단어로 그들이 채용한 단어가 로고스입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은 무엇으로 표현되냐면 말로 표현되기 때문에 그것을 말씀이다 이렇게 해석을 한 거예요. 로고스란 말을 절대적인 걸 말하는 거, 하나님의 뜻. 그 빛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면 이 빛은 하나님의 로고스와 또 같은 의미를 가져요. 그러니까 이 빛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도 알아듣기도 하고 말씀의 의미를 보기도 하고 말씀의 뜻을 이해할 수도 있고 깨달을 수도 있다는 총괄적인 의미로서의 빛이에요. 근데 여기서 이런 빛과 관련된, 즉 요 빛은 우리의 주 예수 그리스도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세요. 그 빛이 보기 좋았더라 그러시면서 하나님 안에 있는 로고스를 담은 것이 빛인데 이 빛과 어두움을 나누사, 우리 말로는 빛과 어두움을 나누사 이렇게 되어 있지만 굉장히 다른 표현이 여기 써 있습니다. God divided, 분리하는 거예요. The light, 빛과 from the darkness. 창세기 1장 2절에 있는 그 어두움 중에서 빛을 divide, 갈라내다 이런 뜻이에요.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 곧 빛, 곧 하나님의 말씀, 곧 이해, 곧 명철, 모든 것을 밝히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육신됨 안에 있는 light, 생명들, 이 빛은 생명이라고 그랬어요. 이 빛은 이 생명의 빛을 끄집어냈다. 다시 말하면 이 빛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이 만들어내신, 하나님이 태어나게 하신 빛의 자녀들을 총괄하는 얘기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이 얘기가. 그래서 제가 왜 하나님이 어둠에서 빛을 divide from이라는 말을 썼을까? 그냥 light and darkness 그러지. 빛과 어둠을 가르다. 아니에요. 어둠 속에서 하나님이 그 아들의 품속에 있는 그 빛의 자녀들, 곧 하나님의 아들 후사될 자들만 뽑아냈다는 뜻이에요. 뭐 이런 정도는 좀 깊이 하시는 구독자님들은 이제 이해하시는 걸로 봅니다. 또 보겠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요한 1서 11장, 즉 요한 1서, 요한, 아니 죄송합니다. 요한복음과 창세기 1장은 아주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어요. 그 중에 요한복음 1장 11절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치 아니하였으나, 이런 말들을 전부 자기네들의 생각을 집어넣어서 번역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직역의 대명사라고 할 수 있는 킹 제임스에서 뭐라고 번역했냐면 He came, 과거에 오셨어요. 지금도 오시고 unto his own, 그의 것. 아니 우주 자체가 그의 것인데 사람만 그의 것입니까? His own 그러면 백성만 그의 것이에요? 땅 위에서 그 흙으로 만들어진 백성까지 다 his own. 그런데 his own이 received him 그러면 만물이 땅에 있는 모든 것이 그를 received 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영접치 않았다. 이 말이요. 여기 헬라어로 보면 타 여기 ἴδια, τὰ ἴδια, ἴδια란 말이 바로 땅이란 말이에요. 자기 것, 자기 것, 자기 것 안에 오심에 과거에 왔다는 얘기예요. 그랬더니 οἱ ἰδίοι, ἰδίοι라고 하는 것은 자기 땅들에 있는 모든 것이 αὐτῷ ου 받아들이지 않았다. παρέλαβον, παρέλαβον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받아들이다. 받아들이지 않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 자기 백성이 영접지 않았다. 이거 그 거지 같은 번역 좀 그만해라. 아유 참. 그냥 이 세상의 모든 만물이 그를 창조한 하나님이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안 받아들였단 말이에요. 근데 받아들이는 몇 사람이 있어. 여기 보세요. 그러나 그를 맞아들인, 받아들인 사람들, 사람은 여기 보세요. As many as received him. 받아들인 사람은 누구든지라는 뜻이에요. As many as. 요거 뭐 또 영어 가지고 번역할 때 그 많은 만큼 모두 다 뭐 그렇게 번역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죠. 뭐 그래도 되는데 하여튼 그를 received, 받아들였던 사람들처럼 모두에게 to them, 그들에게 give He, 그가 gave, 주셨어요. 뭐를? Power to become the sons of God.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는 권세를 주셨다. 여기서 쓰는 이 sons라는 말은 자녀, 아들 이렇게 해도 되는데 여긴 자녀라고 한 것이 원본에는 테크노, 즉 자식이 되는 특권을 주셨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예요? 그러나 그를 받아들인 어떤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게 하셨다 그런 얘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 되게 하는 걸 주셨다. 다는 아니에요. 맞아들인 사람만. 그런데 이 맞아들인 사람의 특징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고 계시냐면 이 사람들은 혈통, 아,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이니까 어쩌고, 뭐 혈통, 또 뭐 이스라엘 중에서도 뭐 다윗의 자손이기 때문에 어떻고 이런 혈통이 아니요. 또 여기 혈통, αἵματον, 혈통이 아니고 그러면 뭐요? 육정? 여기 보면 요게 θελήματος, 요게 무슨 얘기냐면 뜻, 생각, 그것에 들어있는 의미 이런 뜻이에요. σαρκός, 우리 육체 몸뚱아리, 몸뚱아리가 뭐 건장하다, 안 건장하다, 공부 많이 했다. 이 σαρκός는 이제 공부하는 것까지 함께 포함됩니다. 그런 것들의 뜻도 아니요. 또 하나는 인간이 이게 ἄνθρωπος, ἄνθρωπος, ἄνθρωπος라는 건 사람들이 뜻, 자기가 혼자 생각하고 지정의 혼으로 생각해내는 그런 뜻으로 된 것도 아니라 뭐냐? ἀλλὰ ἐκ θεοῦ ἐγεννηθέντας, ἐγεννηθέντας, ἐγεννηθένταν. 아, 죄송합니다. 발음을. ἐγέννησεν이라는 건 낳다, 태어나다. 하나님이 태어나게 하신 자들이다. 이런 얘기. 여기 사실은 이 ἐγέννησεν, ἐγεννηθέντας라고 하는 요걸 보면 하나님이 하나님께로 난 자들이다. 즉 하나님이 태어나게 한 자, 하나님의 뜻하신 바, 하나님의 빛들만, 빛의 자녀들만 저렇게 영접을 한 거예요. 그 다음에 그 영접한 자들에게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되시죠? <laughs> 자, 근데 이 빛이라는 건 아까도 설명드렸습니다. 깨달음과 관련이 있어요. 그 안에, 그 빛 안에는 생명이 있었으니 생명이 그 안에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는 뭐라냐면 그에게서, in him, 그 안에 생명이 있었다. 그런데 그에게서 생명을 얻었으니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그 생명은 the light of man, 사람의 빛이었다. 즉 하나님이 낳게 한 사람들 안에 빛이 온 거를 깨닫고 안 그 사람들에게 빛의 생명이 주어졌단 말이에요. 여기 보면 또 φῶς τῶν ἀνθρώπων, 사람들의 빛이 있었다. 생명이 그것이었다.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존재론적 모습이 하나님의 빛이 육신이 돼서 나타난 건데, 그분의 말씀이 곧 빛이요, 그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와 영접해서 우리가 받아들이면, 우리가 받아들인 게 아니죠. 받아들이도록 하나님께 난 자 같으면 생명을 얻었다. 그런 게 빛의 생명이에요. <laughs> ἐν αὐτῷ, 그 안에 ζωὴν 생명이 있었다. 그 안에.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면 우리가 생명을 얻는 거예요. 그 표현들이 생명이다, 빛이다, 말씀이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지만 이것들이 가지고 있는 총괄적인 로고스로서의 의미를 여러분들이 깨달으면 머릿속에 그냥 바로 생명이다, 뭐 빛이다 이런 말이 나올 때 추상적이지 않은 아주 구체적인 하나님의 로고스, 곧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이 우리 안에 비추어집니다. 이게 안 비추어지잖아요. 그러면 뭐로 해야 돼요? 여기 뭐로 해야 되는지 조금 얘기해 볼까요? 뭐로 해야 돼요? 혈통. 아, 나는 그 혈통은 뭘 통해서 나타나죠? 그 조상들이 얘기하고 그들의 전통이 어쩌고. 육정 뭐죠? 몸뚱아리 공부한 거, 자기 생각 뭐 이런 것들. 사람의 뜻은 뭐죠? 아, 인간은 선, 또 지정의로 살펴보니 어쩌고 이런 것으로 결정을 하잖아요. 이 빛을 그런 식으로 받아들였다고 스스로 생각하잖아요. 그거는 생명을 얻은 자들이 아니에요. 교회에 많아요. 가라지들. 나중에 쭉정이 된 사람들 많잖아요. 자, 빛이 어둠에 비추되 어두움이 깨닫지 못했어요. 어두움은 모릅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은 어두움이 더 많아요? 빛이 많아요? 어두움보다 빛이 적기 때문에 갈라내죠. The light from darkness. 어두움으로부터 빛을 이렇게 뽑아내셨잖아요. 그 수가 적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깨닫지 못하더라. 이 깨달았는데 여기서는 이제 영어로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comprehended. 요거는 comprehend는 이해하다, 받다, 가지다 뭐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요거 κατέλαβεν 가지다, 취하다 이런 뜻이에요. comprehended 이해하다. 요거 영어로는 요거 영어로 번역하면 깨닫지 못하더라 이제 그렇게 되는데 요거는 깨달음이란 뜻도 있지만 comprehend는 받아들이고 알고 느끼고 이런 걸 다 포함하는 겁니다. 어두움은 모르는 거예요. 빛이 와도 어두움에 아무리 비추고 이 세상에 비추어도 딱 하나님께 난 자들에게만 비추고 그들에게만 생명이 되고 그들에게만 깨달음이 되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재밌는 얘기죠. σκοτία, 여기 어두움이에요. 이 빛이 이 어두움 위에 이렇게 비추었지만 그 어두움은 ου κατέλαβεν, 깨닫지 못하, 받아들이지 못한다, comprehend, 이해하지 못했다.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하나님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뭐 얘기를 했더니, 아이 나는 좀 이해가 안 돼. 아이 뭐 세상이라는 게 이렇게 되는데, 그러면 그걸 계속하면 바뀐다? 안 바뀌어요. 억지로 이제 사람의 정과 뜻으로 이해가 돼서 아 그래 한번 믿어볼까? 이런, 그거 다 쭉정이가 아니라 그건 다 가라지예요. 그거 교회에다 갖다 놓으면 교회 망합니다. 네, 엉뚱한 걸 또. 교회 망합니다. 여러분들 잘 이해해야 돼요. 오늘은 길지 않게 한 요 정도만 여러분들이랑 얘기를 하고 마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아버지의 뜻대로 잘 이제 이 주일을 보내는 사람 되기를 원해요. 자, 주기도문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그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그 나라 하나님의 왕국이 이루어지시며 그 뜻 하나님의 로고스가 이루어진 것 같이 하늘에서도 이루어졌지만 땅에서도 온전히 이루어져 하나님의 빛의 자녀들로 이 세상이 밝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가 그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임으로 우리의 허물을 깨달아 회개하고 우리의 죄를 그로 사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아버지 우리 안에 죄악이 있어 아버지 죄악을 깨닫지 못하고 회개치 아니함으로 그것으로 시험받지 않게 하시고 우리를 악에서 건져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주일 잘 보내세요. 이따 또 한 편 더 찍어서 우리 보편적인 얘기 한번 더 합시다. 네, 감사합니다.